궁금한 디자인 D. 일상 디자인 탐색대 광고를 보면 그 시대가 보인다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디자인에 대해 공부할 양유진
신신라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요즘 재밌게 보신 광고 있나요?
저는 요즘 스마트폰 광고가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옛날에 스마트폰이 등장하기 전에 핸드폰 광고는 사이버 전사 복장을 한 모델들이 나와서 광고를 하기도 했었어요.
맞아요. 옛날에는 그런 광고가 참 신선하다고 느껴졌는데 요즘에는 재밌는 영상으로 많이 이야기되더라고요.
광고가 시대에 따라 의미가 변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광고 디자이너들은 시대의 흐름에 민감해야 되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광고를 보다 보면 그 시절 유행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답니다.
와, 그렇게 생각하면 지나간 광고들도 다시 보이겠는데요?
맞아요. 우리 마스터디와 함께 광고를 살펴보면서 그 시절 광고가 어떤 의미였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네, 좋아요. 마스터디야, 도와줘!
도와줘!
이번 시간에는 광고에 등장하는 사물의 표현 방식과 카피 등을 살펴보고 그 의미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또 배운 내용을 토대로 현 시대의 광고를 관찰해 봅시다. 옛날 광고들은 왜 지금과 다를까요?
안녕! 오늘은 우리 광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구십 년대 나온 광고들이야. 지금 보면 정말 재밌지? 휴대폰 같은 전자기기는 그렇다 치더라도 커피나 정수기에도 사이버 전사 같은 모델이 등장하고 있어. 사이버 전사가 이렇게 광고에 자주 등장했던 이유는 뭘까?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후반에 피씨방이 처음으로 생겼어. 지금은 너무 익숙한 컴퓨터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는 컴퓨터를 가진 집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 컴퓨터가 가정에 놓이기 시작하면서 컴퓨터와 관련된 책들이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했어. 지금 서점에서 볼 수 있는 베스트셀러와는 다르지? 천구백구십육 년 한 신문사에서는 인터넷과 컴퓨터의 사용이 경제적으로 풍족한 사람들한테만 가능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어. 이런 것들을 보면 당시 컴퓨터 같은 전자기기는 엄청 고급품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지. 그럼 이런 광고들이 이해가 될 거야. 컴퓨터가 고급품이었고 컴퓨터를 연상시키는 사이버 전사들은 엄청 세련된 이미지였던 거지. 지금은 마냥 재밌게만 보이는 광고 속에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어. 이렇게 광고를 보면 그 시대에 뭐가 유행이었는지, 뭐가 중요했는지를 읽을 수 있지.
광고를 보면 그 시대가 보인다고요?
조금 더 시간을 거슬러 가다 보면 지금 우리의 문화와는 완전 다른 내용이 담긴 광고들도 등장해. 이 광고는 천구백이십오 년에 나온 광고야. 와, 거의 백 년 전이지? 여기 광고에는 먹으면 살찌는 밀크 캐러멜이라고 적혀 있어. 지금은 이런 광고에 캐러멜이 나온다면 아무도 사지 않겠지? 근데 이 시기는 일제강점기 시절 우리나라가 먹고 살기 힘들었을 때잖아. 그래서 살이 찌는 것이 오히려 잘 먹고 잘 사는 것으로 표현되기도 했어. 이 광고도 천구백십오 년에 나온 광고인데 이 광고에서 가장 뚱뚱해 보이는 사람이 엄지척을 하고 있지. 먹고 살기 힘들었던 시절에는 이렇게 살이 찌는 것이 좋은 것이라는 인식이 있었어. 그래서 이런 광고가 나올 수 있었지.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우리가 더 이상 먹고 사는 것이 부족하지 않을 때 다이어트와 관련된 광고들이 나오기 시작했어. 이 광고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나온 광고야. 살 빠지는 비누라는 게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광고가 달라졌어. 이건 천구백칠십사 년에 나온 남성 화장품 광고야. 요즘도 화장품 광고는 엄청 멋진 연예인들이 하잖아. 아마 이 광고에 나오는 아저씨는 그 시대 최고의 미남이었을 거야. 광고에는 정상에 도전하는 남성의 멋이라는 문구가 쓰여 있어. 아저씨가 앉아있는 자세도 왠지 사장님 포스로 팍팍 느껴지지 않아? 이 시기에는 이렇게 터프한 남자들이 인기가 많았나 봐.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이천이 년, 이천이 년은 우리나라에서 월드컵이 열렸던 해야. 이때 안정환 선수의 인기가 진짜 대단했지. 그때 안정환 선수가 찍은 남성 화장품 광고인데 칠십 년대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지? 예쁜 여자 모델들과 함께 하면서 꽃 미모를 과시하고 있어. 꽃미남이라는 말이 나온 것도 이 무렵부터였어. 미남의 기준이 바뀐 거지. 어때? 광고를 보면 생각보다 참 많은 것을 알 수 있지 않아? 광고를 통해서 제품에 대한 인식이 바뀐 것도 알 수 있어. 이 광고는 우리 전 시간에 한번 봤었지? 저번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이 광고는 우리나라 최초의 냉장고 광고인데도 모델은 외국인처럼 생겼고 냉장고에 들어간 물건들도 외국 물건들이 많았잖아. 이 시기만 하더라도 냉장고는 서양에서 쓰는 물건으로 인식되었기 때문이야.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처음 만든 냉장고인데도 광고에서는 마치 외국 제품인 것처럼 냉장고를 홍보하고 있어.
이건 약 삼십 년이 지난 구십 년대 냉장고 광고야. 이번에는 김치와 독립 만세라는 문구를 쓰면서 국산 제품임을 엄청 홍보하고 있지? 우리나라의 기술력이 좋아지면서 오히려 한국에서 만든 제품인 거를 더 강조되었어. 냉장고가 처음 나올 때는 외국 제품인 것처럼 광고하다가 우리나라 기술력이 좋아지면서 광고 스타일이 완전 바뀌어버렸지. 이렇게 광고를 통해서 물건의 인식이 바뀐 것도 확인할 수 있어. 어때? 광고에는 정말 많은 것들이 담겨 있지 않아? 광고의 목적은 물건을 잘 팔리게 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그 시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담고 있어. 시대가 바뀌면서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달라지고 그에 따라 광고도 바뀌어가는 거지. 지금은 우리 시대를 담고 있는 광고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여러분들이 재밌게 본 광고 중에 그런 부분이 있다면 말해주면 좋겠어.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정리 활동.
우와, 옛날 광고들을 보다 보니 정말 재밌네요.
그렇죠? 시대가 흐르면서 달라지는 광고들을 보면 참 신기해요.
맞아요.
여러분은 마스터 D의 설명을 들으면서 생각나는 광고가 있었나요? 재밌게 본 광고가 있다면 그 이유를 같이 공유해 주세요.
옛날 광고들은 왜 지금과 다를까요? 광고에 담긴 의미는 무엇일까요?
궁금한 디자인 D 일상 디자인 탐색대 광고를 보면 그 시대가 보인다고요?